에?
<laughs>
개피인데?
나이스. <laughs> 갈렸는데. 끝. <laughs> 앞에.
나왔다. 딱이다.
그래.
응.
30.
근데 그런 했어요.
너의 운명이란다. 받아들이렴.
뭐야? 와.
안 보여.
와, 이 새끼 뭐야?
아무튼. 오, 옥테인! 그래, 그래, 그래.
와, 이걸 못 이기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한두 필.
나이스.
끝.
나이스.
여기도, 여기 호라이즌.
킵하세요, 아카님.
공차 피 좀 빨라고요.
할게요. 아, 또 어디예요?
아이씨. 여기.
아! 또 뚫린다. 우리 있었던 데에서 다른 팀 있어요.
올라오면 조진다. 우와, 뭐야.
거긴 또 어디야? 가시나요?
아. 아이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아이요. 나이스.
가만히 있으세요.
그 뒤 아카님 뒤에, 아카님 뒤에.
뒤에, 뒤에, 뒤에.
잘한다.
내가 잡고 있어.
오, 나이스.
바스.
또 온다, 여기, 여기. 줄 타고 와요. 차가.
여기. 나이스.
타고 이미 왔고.
이쪽에 둘.
들어갔어. 왔어.
한 명 필이고 원장님 앞에 있는 거.
아카님 여기 뒤에, 아카님 뒤에.
예.
아, 어디?
나이스.
나이스.
와, 그냥 다 잡아버려, 아주.
가시나요? 오. 가시나요?
아, 짜증나.
그러면 아, 그냥 하였어.
오!
제가 개피. 그냥 여기서 일어나요.
감사합니다.
애쉬 개피였는데 1했을 컷. 뭐야 얘?
아, 안 보, 나 뭐 걸렸어. 친구 어디 있잖아?
집 위에, 집 위에.
그치.
컷.
아유.
이 포탈은 어디로 가는 포탈이요?
집이겠죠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에?
<laughs>
개핀데?
나이스. <laughs> 갈렸는데? 끝. <laughs> 어디
아, 뭐야?
얘들아.
가니, 친구야. 나이스.
친구 어딨지? 뭐가
깜빡됐어. 한 대 맞았어.
예, 잡았어. 다 잡음. 저 뒤에, 저기 끝에 하나 발키리 편.
그냥 질렀네.
끝.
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이거 내가 뚫게 해줘. 방패 들어!
<laughs>
방패 들어! 아!
<laughs> 응, 죽었어. <laughs>
창과 방패 대결하려 그랬는데.
챔피언은 밥입니다.
라고 894딜이 얘기합니다.
아니, 아니, 총이 없어. 이거 맞아?
터보 사줄까?
아니요. 제 위에 왔다. 위에 있거든요, 위에.
어디? 아, 위에.
안에 밀죠?
아니, 저거 블러드하운드 개피. 이거. 일줄게요.
어, 뭐야?
어요?
죽는다.
죽어요? 살려줄게, 살려줄게.
죽었어, 죽였어, 죽였어.
뒤에 왔다.
응.
까비?
어디 어?
뒤에 왔는데? 아무도 안 봐주는구나.
어.
아니, 저 님이 도와주러 갈.
바이. 아, 피 빨아야 돼요.
여긴 잡았고.
제발 살려주세요. 진짜 죄송합니다.
제 앞쪽에 하나 더. 오케이.
오텐 노가.
위에. 집 위에 있음.
네. 오, 뭐야. 워링님 웬일로 살아있대?
어이씨.
그러니까요. 여기.
바로 돌아왔다.
여기.
아, 힐들은 필요 없는데.
뭐지?
아이씨.
지금 필요 없다고요? 정신 사냥이 떨어졌어요. 어이, 왜 깜짝이야, 개피. 쟤 누구냐?
집 아니죠?
블러드하운드 개피? 안쪽에, 아카님 안쪽?
근데 깜빡했어.
저 죽었어요.
아, 제 피해!
여기 밖에도.
잡았어. 잡았어.
개피, 개피, 나이스.
Help.
응? 지금 내렸는데? 여기, 여기.
Thank you.
60번. 눈앞에 사람.
어, 이게 뭐야?
저 옥테인인가?
아이씨.
피일인데. 싸가지 없네.
올.
제 보갑으로 갈아끼.
<coughs> 잡았어, 일단 옥테인.
여기!
그거 다른 애야.
우와, 죽을 뻔. 어머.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. 저 가는 중. 나이스. 여기 사운드가 미친 듯이 나는데? 40, 40. 나이스.
오.
여기 1.
어?
살려있네요.
살렸다.
건방지게 어딜 살려.
어? 살린 거 왜 돼요?
우와.
여긴가? 여기다.
아이고, 바로 앞에.
여기, 여기. 맞아, 맞아.
50, 50. 친구는 어디 있어? 저기 위에.
야, 뒤에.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잘못 봤어, 잘못 봤어.
그거 됐다.
아, 호라이즌인 줄 알았네. 보급 있다, 뒤에.
경탄 좀 있나?
그거 제 누가
어?
주탄 바꿔야 되나?
폭탄 까는데?
진짜 뒤에 있었네.
쟤 잡아보고.
여기 잡아놓은 애 어디 갔지? 여기 집 안에 있다.
네.
<laughs> 뭔 소리야.
죽어!
피스키퍼가 몇 방이 나오는 거야?
<laughs>
바닥에 깔린 게 저건데?
아니, 다리에 몇 발이 <laughs> 박히는 거야?
아니, 오우, 씨. 못할 뻔.
유기 당할 뻔.
개빨라. 이게
<laughs>
<laughs>
수년 내에 짬밥으로 다져진 빵 셔틀이다.
앞에 싸운다.
사운드 난다.
반복 훈련의 짬밥이에요?
예. 이게 바로 빵 셔틀을 하는 거예요. 빵 셔틀의 기본.
때려.
말하지 않아도 알아야 하는 법.
아우! 아, 어디까지 날아가냐?
아, 또 킬 뺏겼네. 에이.
나 묶였어.
천천히 해요.
내 개피. 오케이.
다른 분도요?
네, 다른 분들이에요.
뭐야, 옥테인 어디 갔어?
해야
아, 얘 나한테 딱 달려오는 거 개웃기네.
또 있다. 또 타고 옥상.
확인. 아래 사운드인데? 아, 또 듣냐? 아니, 왜 이렇게 많아? 아이.
안녕.
봐드릴 수가 없네.
진짜 하나 더. 알았어.
내가 가는 데마다 두 명씩 있어. 개무섭네.
<laughs>
아휴, 땡큐.
으아.
손님들이 진짜 별로다.
운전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.
내려.
아. 안 내려, 안 내려, 안 내려. 안 내려, 안 내려.
안 내리면 지옥행 열차 가겠습니다.
어, 앞에 있는데? 뭐가? 개인가? 개구나.
하나 80. 옥테인 80.
피 빨고 할게요.
두 명인데.
뺐다.
아, 세 명이다. 세 명이다. 위에 세 명.
응.
아, 뺀 거야? 온 게 아니라?
뺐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왜?
나이스.
뭐?
레이스 노갑.
죽어, 엄마.
딴 팀이고.
뭐야, 살린 건 뭐야?
딴 팀.
네, 사과.
무슨 뻔뻔함이지? 저건?
뭐야, 언제 본 것 같아. <laughs> 언제 버려진 거였어요?
믿은 거지, 믿은 거지. 어어어어. 죽을라고. 안 돼. 나왔어.
킹 마이. 여기 튀는 중, 여기.
응?
여기, 여기, 여기.
다른 팀이네, 그럼?
같은 팀이지.
제 총알, 아니, 제 갑바 없어요?
아까한테 막히고 나는 다른 적 찾아봐야 되겠다.
바로 피니셔.
나머지 하나는 어딨지?
내가 여기선 소리가 안 들려서. 어, 내 앞에.
앞에 있다, 있다. 어.
어? 설마. 아, 진짜 야랄하지 마.
오.
이거 우리 빠져야 될 듯?
됐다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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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빠 캠.
응, 저도 좀 때려놔.
멀어요. 이쪽으로 오는 거 어때?
네.
거기 못 가잖아.
오진 않음.
못 가잖아, 님들.
아니.
아니 괜찮아.
아, 님들 줄이해, 님들 줄이해, 님들 줄이해. 나 혼자 돌게.
여기 괜찮아.
원줄이다.
여기 애들 쫄아가지고.
얘네
서클이 줄어요. 쫀 게 아니고 거기 지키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가고 있어요.
아가빈. 여기 집에 있고 하나 붙어있고.
얘 문에 있던 애 빠지고. 일로.
문 근처로 빠지는데?
오케이, 저 뒤 잡았어요.
3명. 여기 둘. 앞에 바로 2명 보일 거임. 바위.
엉망이.
페파 60.
오우 쉣.
한명 노갑.
쟤 개피.
페파 100.
쟤 뭐냐?
제 60.
아, 죽었다, 이거.
일로와.
이걸 이기네.
둘 다. 어, 나이스.
끝난데?
오케이 이겼냐? 진짜 마지막에.
우와, 딱 2000.
와, 나 2000. 완전 게이득 딜 넣었는데?
망치 축하드립니다.
<laughs>